요즘 들어 신들린 광놈의 신버전 장전이 듣고 싶다면 주소창에 blog.naver.com/하고 WHDQUF123.
<clears throat> 뭐야?
굽고굽고입니다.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곧 연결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고치킨, 국고치킨.
여보세요?
아, 그 장사할 맘 있는 거예요?
예.
아, 전화를 왜 이렇게 늦게 받아요?
아, 이게 착신된 번호라서.
아이.
어디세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예.
그 국고치킨, 그, 여보세요?
예, 예, 말씀하세요.
그, 내가 저번에 그 전화했던 것 같은데?
아, 어디신데요?
김제동.
예?
예, 김제동.
김제동이요?
예.
아, 저는, 아, 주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이, 귀엽네. 사장님이세요?
아니요, 동생이라서요.
아, 동생이에요?
예.
동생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예.
저는 30인데요.
30이에요?
예.
결혼을 했어요?
아직이요.
아, 저 여기 SBS 라디오예요.
예. SBS 라디오요?
예, 예.
아,
예, SBS 라디오.
예.
예, 4시에 데이트예요. 예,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아, 예?
누구세요?
아, 저 영화배우 김광남입니다.
예?
영화배우 김광남입니다. 잘 모르실 텐데, 그 제가 그 4시에 그 뭐야, 어?
누구요? 예.
그 박명수 씨 아시죠?
예.
그 박명수 씨가 그 A형 간염 때문에 그 라디오를 비우셔서 제가 그 대타로 나왔는데요.
예. 네.
그 이번 코너가 그 치킨집을 살리자 코너예요.
네. 네.
그 박명수 씨가 그 예전에 그 무한도전에서 기습공격 그거 보셨어요 혹시?
네.
예, 그것처럼 그 라디오로 그 치킨집을 그 살리자라는 프로그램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국고치킨이 걸리셨어요.
네. 네.
네.
예, 어떻게 그 지금 그 저희 라디오에 그 협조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아, 저희는 그 저희 그 국고치킨을 살리고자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국고치킨에 그 저희가 많은 그 혜택을 드리고자 지금 전화를 드린 거예요.
네. 네. 네.
그 퀴즈 몇 문제만 맞추시면은 저희가 그 많은 그 저번에 그 기습 공격처럼 많은 그 유도부 그 회원들이나 뭐 이렇게 체육 그거 뭐야 그분들이 가셔가지고 그 거기 많이 잡숴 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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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문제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예, 문제 도전하셨습니다. 예, 국고치킨 그 사장님 동생분께서 지금 문제를 예 도전하셨습니다. 자, 문제 들어왔네요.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간단한 문제니까 그냥 마음 편안히 맞히시면 돼요.
네.
예, 문제 들어갑니다. 띵동. 예, 문제입니다. 예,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의 다음 명제 중 n의 값이 3 이상의 수일 때 2차 방정식의
아, 뭐야.
정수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위식을 피타고라스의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z제곱이다로 일반화시킨 명제 자체의 수학적 해답은 무엇일까요?
모른다! 뭐예요?
정답입니다! 정답이에요! 아이고, 이거 맞히셨네.
뭐야.
정답 모르겠다예요.
누가 장난하는 거야?
아, 정답 모르겠다예요.
네?
정답은 모르겠다. 이건 피타고라스 할아버지가 이거 풀다가 아유 모르겠다 해가지고 정답이 모르겠다예요.
아, 누구세요, 근데?
아, 저희 SBS 라디오입니다. 아이, 첫 번째 문제 맞히셨고요. 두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띵동. 예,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 그 요즘에 그 항상 그 인기를 끌고 있는 그 네이버 폰의 장난전화의 최고봉은 누굴까요?
아, 뭐야.
예, 보기 드릴게요. 1번 광놈, 2번 광년, 3번 광야, 4번 광박. 정답은 무엇일까요?
<laughs> 1번!
1번이요! 예, 맞히셨습니다.
뭐예요?
광놈 맞아요. 아, 이거 맞히셨네. 아주 그냥 축하드립니다.
아, 누구세요?
지금까지 모든 문제 거의 다 맞추셨고요. 마지막 3번 문제만 맞추시면은 이제 대박, 그냥.
<laughs>
국고치킨 그냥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예?
네.
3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 들어갑니다. 띵동. <clears throat> 지금 전화를 받고 있는 그 분의 팬티 색깔은 무엇일까요?
그래!
예?
<laughs> 인정.
블랙? 블랙이요?
그래요, 예.
안 입은 거 아니고?
<laughs> 입었는데요?
입었어요?
네.
검정색으로?
네.
그럼 그 위에 거는,
안 입었는데요?
위에 건 안 입었고, 그 위에 거를 입어야지 그 보정이 되지.
<laughs> 아, 누구세요? 누구시냐고요? <laughs> 누구세요?
여보세요?
예.
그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지금 저 이거 시청하신, 지금 인터넷 방송국이거든요.
아, 뭐야.
아, 이거 인터넷 방송국인데 이거를 들으시면서 많은 청취자분들이 아, 먹고 싶다 막 이러시는데, 그 한번 그 주실 의향 있으세요?
처음 듣는데 목소리. <laughs> 아, 누구세요?
예?
누구시냐고요?
인터넷 방송국 MC예요.
MC 누구요?
MC 광놈.
박몽이요?
예.
뭐야, 처음 들어보는데.
처음 들어본다고요?
예.
이거 아주 그냥. 여보세요?
예.
그러면은 지금 인터넷 돼요? 예?
해야 되는데. 예.
그럼 인터넷 네이버 폰 아세요?
네.
네이버 폰 아세요?
그럼 네이버 폰도 몰라요?
어이구, 신세대네. 그 네이버 폰 하세요, 그 혹시?
네.
하신다고요?
네.
주로 뭐 하시는데요, 네이버 폰에서?
짜증나는데요?
서든이에요?
네.
어이구, 그 서든 그 계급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님보다 높을 거예요.
아이, 제가 더 서든 잘할 것 같, 그 서든 계급이 뭐예요?
<laughs> 저요?
예.
그냥 대위인데요?
어이구, 대위! 자위도 아니고 대위! 어이구, 여보세요?
네.
난 자위인데.
아, 그러세요?
그러면은, 지금 서든 하시면은, 그 서든, 그 들어오셔, 아니, 그 뭐야, 네이버 폰, 잠깐 들어오셔서, 저희 방에 지금, 저희 방에 한 30명 정도 지금 청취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예?
아, 뭐야. 네.
그, 방 들어오셔서, 그 지금 장난전화, 그 방, 장난전화 방인데, 장난전화 방 들어오셔서 그 좀 들으시면은 재밌을 거예요.
네.
아주 그냥 일하시는데.
아.
한번 들어오세요. 제가 그 지금 한 명 강퇴해가지고, 그 들어오게 해드릴 테니까.
네. 아, 지금 못 들어가요.
예?
지금 못 들어가요.
왜요?
아니, 예. 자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이 지금, 노브라의 그녀는 누구인가 이런 식으로 막 지금 막 아주 궁금해 미치는데,
아, 변태들 클럽인가 보네.
예.
아, 뭐야.
다 늑대들, 늑대.
전화번호 어떻게 하셨어요?
전화번호, 그 어떤 늑대 중 한 명이 알려줬어요.
네. 어떤 늑대요?
어떤 정신 나간 늑대가.
아, 광놈.
광놈 아니고, 광놈은 그 장난전화 하는 사람인데, 내가 광놈이에요.
음.
그, 혹시 네이버폰 하다가, 아니, 네이버폰에서 그 장난전화 제일 잘하는 놈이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사람들이 그냥 동시다발적으로다가, 어?
<laughs> 네.
광놈! 이럴 거예요.
음.
하여튼 이거 들어오시면은 내가 그 아주 그냥, 어?
알았어요.
푸대접 해드릴게요, 푸대접.
네.
여보세요? 들어오실 거예요, 안 들어오실 거예요?
네? 지금 못 들어가는데.
아주 그냥 내가 찬밥 신세 해줄게. 찬밥 신세 만들어줄게.
<laughs> 됐어요.
여보세요?
<laughs>
아, 들어와요. 아, 한번 들어와요. 지금.
아, 지금 못 들어가요.
아, 왜요? 뭐,
아, 지금 못 들어간다는데 뭘 왜요, 왜요?
그럼 네이버폰 아이디 좀 알려줘요.
뭐게요?
예?
뭐게요?
나중에 들어와 있으면 내가 초대해주게.
아, 됐어요.
아, 알려줘요! 아이!
됐네.
아이, 정말.
됐어요!
아, 빨리 알려줘!
뭐야, 전화번호 어떻게 한 거야?
아, 어떻게 그 아이디 알려주면 어떻게 알았는지 알려주지.
아, 됐어요. 관심 없어요.
당신이 처음부터 서든하고 네이버폰 하는 거 다 알리고 전화한 건데.
웃기시네, 아주. 끊어요. 나 기분 나빠지네. 끊어!
조카, 나도 기분 나빠, 이 씨발년아. 더러운 년.
너도 기분 나빠, 이 더러운 개새끼야. 이 광신 새끼.
불안한 차, 이 씨발년아.
이 또라이 같은 새끼야.
족같은 년이.
그런 짓 하니까 재밌냐?
굽고치킨 닭다리를 존나 맞을래? 어? 족같은 년이 불화도 안 차고, 이 씨발. 너 검정 팬티 개새끼, 너 결혼 못하게 내가 다 소문내고 다닐 거야, 알았어?
어디서 또라이야?
서든 씨발. 대위는 씨발년아, 자위나 하지, 뭐, 대위는, 씨. 너, 씨발, 서든.
뭔 병신. 어디다 대고 여기야, 이 병신아.
야, 그럼 개새끼야, 정정당당하게 서든 칼전 뜨자, 씨발. 기칼로다가. 어? 쫄았냐?
<laughs>
쫄았냐? 대위가
왜 그러고 사세요, 이 또라이야. 나이 몇 살이나 처먹었니?
너보다 어려.
어린데도 그 모양이야?
야, 야, 야.
하긴 어린이 그 모양이지.
너 씨발 대위가 자기한테 쫄았냐?
정말 고추 달고 태어난 게 쪽팔린 줄 알아라?
어이구, 욕 잘하네.
어? 어디다 대고 말빨로 밀려오래?
말빨로 밀려 그래. 내가 언제 말빨로 물었냐, 미친년아?
별로 밀리는 것 같다, 너?
그래? 나 말빨은 약해, 이 새끼야.
어디다 대고 말빨로 밀려고 이빨 받으려고 그래?
나는 말빨로 먹고 사는 새끼가 아니라 나는 지금 장난전화 하는 건데, 어?
이 그지 같은 새끼야. 그런데, 장난질도 별론데?
별로야?
어,
근데 너 아까 속았잖아. 4시에 데이트 속았잖아.
속았어. 좀 제대로 좀 해볼래, 그래도?
근데 왜 제대로 안 했는데 속았어?
난 손님인 줄 알았거든?
손님은 씨발 뭐 검정 팬티에 노브라까지 다 말하더만.
병신.
너 손님한테 저 검정 팬티고 노브라요 이렇게 말하냐?
진짜 뻔한데. 야, 하려면 제대로 해.
미친년 아니야 이거.
광놈인지 미친놈인지 썩을 놈인지 그지 새끼인지.
야, 너 자꾸 그런 식으로 광놈 이름에다가 씨발 욕 먹칠하지만 내가 그것만은 용서 못해.
빡대. 광놈이라며.
그래, 광놈이 미친놈이어서 광놈이 아니고 빛나서 광놈이야 이 개같은 년아.
미친놈 아니야.
이 씨발 광놈 무시하지 마라.
됐거든?
야,
완전 너는 광놈이거든, 미친놈?
그래, 빛나는 놈. 너
야, 이러고 욕하고 있는 내 자신도 응, 창피하니까 끊자, 이 병신아.
나 때문에 손님 몇 명 날렸다!
비읍시오? 비읍시오?
비웃이. <laughs> 야, 너 서든 좀 한다고 미친년.
어? 비읍시오? 닥쳐라, 닥쳐?
너 지금 인터넷 용어 쓰냐 지금? 어?
아! 그거 들으니까 기분 나쁘지 않냐?
야, 쌍기역 지읒.
나도 기분 나빠졌거든?
쌍기역 지읒.
그만 끊어라, 아가야.
쌍기역 지읒.
어?
야,
그만 끊어라.
노브라.
끊으라고. 노브라든, 불화를 했든 안 했든 상관하지 말고 끊으세요.
불화를 했든 안 했든? 야, 너는 노브라일지 몰라도 난 노브라래, 새끼야. 노브라 대 노브라 할 때 한번 만날까? 어? 같은 노씨끼리 자꾸 너 그런 식으로 욕하지 마. 나 빈정상하니까.
아, 병신 같아. 빈정이고 뭐고 병신 같으니까 끊을래?
야.
내가 끊어줄까?
아니, 그 서든 뜨자고, 야.
내가 먼저 끊으면 기분 나빠지겠지.
야, 서든 뜨자고 오니까.
그러니까 네가 먼저 끊을래?
서든 쫄았냐?
뭐라고?
서든어택 쫄았냐고.
뭘 개쫄아요.
너 쫄았잖아. 나 빅뱅 캐릭터거든?
개쫄아요.
나랑 닮은 탑 캐릭터거든?
뭐라고?
너 뒤질래?
재밌겠다.
너,
너 지금, 너 누군지 내가 대충 감 오거든?
누군데?
끊어라.
괜히 몰라, 모르는데, 괜히 모르는데, 가몬데.
아, 병신 같아.
해운대다, 이 미친년아, 가몬데는, 씨. 야.
왜 이래 남자 새끼가.
뭐?
재밌냐?
내가 남자 새끼로 보이냐?
남자 새끼든 여자 새끼든 재밌냐고요.
재밌어. 재밌으니까 지금 아주 사람들도 재밌어 하는데.
병신.
한번 들어와봐, 그럼.
아니, 혼자 그러면서 왜 그러세요?
혼자 그러는 거 아니거든?
앵간히 좀 하세요.
야.
그럼 끊으라고.
그러니까 서든어택 한번 뜨자고.
왜? 아, 너 혼자 하세요. 다른 애들 그냥, 야, 초대하면은 많이 들어올 거야. 초대해서 혼자 해라.
야, 너 서든어택 대위 구라지?
어? 초대기는 몰라?
대위 거짓말이지?
어, 거짓말이야.
너네 거기 전화번호도 안 떠서 신고도 못하지?
어?
전화번호 안 떠서 신고도 못하지?
에휴, 진짜 인생 병신을 다 보는구만.
야, 됐고. 너 막 서든 막 해골 이런 거 아니야? 막 해골 씨발 막 M16 가지고 개새끼야 막 공방 들어가갖고 어?
재밌냐?
킬이나 주고 어? 개새끼 막 0kill 16death 아니야?
어? 16판을 해가지고 16판을 죽고, 이 새끼야. 어? 아주 그냥, 씨.
뭐래.
야, 너 써든에 써자도 모르잖아. 어?
더 말할래? 더 할 말 있어?
어!
더 해봐, 그럼. 빨리 누나가.
사랑해. 사랑해.
사랑은 네 조신아 사랑이다, 병신아.
사랑해. 여보세요? <laughs> 아이, 씨발.
광놈의 장전이 듣고 싶다면 네이버 블로그 WHDQUF123 주소를 이용해주세요. WHDQUF123.
됐다, 씨.
SK텔레콤입니다.
행복을 전하는 SK텔레콤 임영미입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거기가 그 생각대로 티 거깁니까?
네, 맞습니다.
내가 그 졸업식 때, 예?
네, 네,
그 CF에서 그 B가 그 하는 것처럼 내가 졸업식 때, 그 내가 졸업식 그 대표로 그 발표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네,
거기 올라가지고, 거기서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디디바디디부 이랬다가 아주 욕먹었습니다.
예. <laughs> 그랬어요. 네.
아, 지금 웃깁니까?
아, 네, 죄송합니다. 예.
근데 지금 웃으라고 하는 말 같습니까? 나 지금 진지한데 지금
아, 아니. 예, 죄송합니다, 고객님. 예.
제가 한 말이 웃겼습니까?
네.
아, 이제 우습다는 겁니까, 지금 제가?
아, 그건 아니고 말씀하시는 게 너무 재밌으셔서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아니, 내가 여보세요. 그 내가 지금 사실만을 말했는데 뭐가 재밌다는 겁니까?
네,
내가, 어? 내가 그 졸업식 때 거기 올라가가지고, 내가 내가 생각대로 티라 그래가지고 내 생각을 그냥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디디바디디부 이랬는데 욕만 먹고 내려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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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예.
네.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생각대로 티라며?
네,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예.
<laughs> 상담원님.
네.
아, 웃기시면 웃으세요. 그냥 마음 편하게.
아, 네. <laughs> 예.
<laughs> 아, 웃겨요?
네. 예. 아, 음감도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럽니까?
정확하게, 예. 아, 잘하시는데요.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디디바디디부.
네.
여보세요?
네.
제가 그 생각대로 티라 그래가지고 그 티셔츠 하나 사려고 그러는데
네. 네. 아, 그래요?
생각대로 티 하나 주문할게요. <clears throat>
그거 따로 제조가 알고 그냥 판매가 되는 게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 생각대로 티 하나 주문한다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 면이 소재가 뭡니까?
생각대로 티가 그 면 소재가 뭐예요?
아, 죄송합니다. 저도 따로 받아보지도 못해가지고, 뭐, 원하시면 본사 담당자분께 확인하고 내일 연락드릴까요?
아, 여보세요. 그 상담원님.
네.
제가 나중에 심심하면 또 전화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고객님. 항상 건강하세요.
뭐가, <laughs> 뭐가 감사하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네.
그러면은, 그, 전화 그냥 끊기는 좀 아쉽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그, 같이 셀라카둘라고 한번 해봐요. 예?
아, 저는 음감이 좀 안 좋고 지금 감기 때문에, <laughs> 아,
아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그 앞에 셀라카, 그거 다 아시죠? 가사는 아시죠?
잘 모르겠습니다, 고객님.
그러면은, 뒤에 그, 제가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할 테니까, 상담원께서 그, 비디디 바디디부 이것만 해주세요.
네. 네. 아, 음감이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고객님.
아, 괜찮아. 한번 갈게요.
아,
하나, 둘, 셋.
죄송해요, 고객님. 제가, 예, 음감이 별로 안 좋아서 너무 죄송합니다.
정색하려고 그럽니다.
예. 아, 죄송해요.
이거 음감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비디디 바디디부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음 없이. 아, 뭐 지금 전국 노래자랑 나왔습니까 지금? 음감 따지게. 자, 하겠습니다. 비디디 바디디부. 셀라카둘.
비비디 바비디, 예.
아니, 내가 하면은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비디 바비디 부야?
아, 잘하셨어요. 짝짝짝짝.
아, <laughs> 죄송해요, 고객님. 네.
<laughs> 아, 음감 굉장히 좋으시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나중에 또 전화 드릴게요.
네. 네, 항상 건강하세요.
예.
이영이었습니다.
<coughs> 아,
SK텔레콤.
<clears throat>
행복전화는 SK텔레콤 성지연입니다.
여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비디 바디디부 이거 한 번만 따라해 주십시오. 예.
혹시 부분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고객님?
셀라카둘라 매지카블, 제가 그러니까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할 테니까 상담원께서 비디디 바디디부 이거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비디 바비디 부.
잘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짝짝짝. 여보세요. 이번에는 바꿔서 그쪽에 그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하면 제가 비디디 바디디부 할게요.
예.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하나, 둘, 셋.
셀라카 블라 메디카 블라.
비디디 바디디부. 아, 잘하셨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그 혼자서 풀 버전. 셀라카둘라 매지카블라 비디디 바디디부. 하나, 둘, 셋.
셀라카 블라 메디카 블라 비비디 바비디 부.
아, 잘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짝짝짝짝. 상담원 그 이름.
광놈의 장전이 듣고 싶다면, 광놈의 장전이 듣고 싶다면 네이버 블로그 WHDQUF123 주소를 이용해주세요. WHDQUF123.
성불하십시오. 자비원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보세요?
할렐루야.
여보세요?
할렐루야. 절 아닙니까?
여보세요? 누구십니까?
절 아닙니까? 절.
예, 예, 누구냐?
절 아니냐고요, 절.
여보세요?
예, 거기 절입니까?
예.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천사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보세요.
예.
저희 그 예수님께서 부처님과의 맞짱 신청을 하셨습니다.
예.
맞짱 그 수락하시겠습니까? 예.
아이, 몰라요. 그런 거요.
여보세요.
예.
그 대신 그 싸울 때 그 목탁으로 때리기 없기.
예.
목탁으로 때리면 저희는 그 십자가로 때릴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근데 그거 어딘데요?
여기요.
예.
여기는 교회입니다.
아니, 어디 교회요?
어디 교회냐고요?
예.
여기는 거기 그 뭐야 관생보살 교회예요.
관세음보살 교회라고요?
예, 관생보살 교회입니다.
근데요.
그 저희 예수님께서 예?
예.
그 부처님과의 맞짱 신청을 하셨다니까요. 한판 붙어보자고. 그 종교 간의 그 끝을 한번 보자고 하십니다. 예?
근데 그게 뭔 뜻인데요?
뭔 뜻이냐고요?
예.
그러니까 한판 붙자고 싸우자고. 죽탱이 깨지고 이빨 나가고 어?
예.
코 나가고 한판 붙자고 이렇게. 어?
알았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예. 부처님께서 맞짱 신청을 수락하셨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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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야, 루야, 루야. 여보세요. 아이씨, 뭐하냐. <clears throat> 누구 바꿔주고 있나?
여보세요?
예.
네, 누구세요?
아, 저는 뭐야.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저는 목사예요.
어디 목사님이세요?
저 관생보살교회 목사.
관세음보살님의 목사요?
관생보살교회.
어디쯤이세요, 거기가?
예?
거기가 어디쯤이시냐고요?
저기쯤.
저기쯤.
저기쯤이 어디예요?
그러니까 저기쯤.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끊어.
저기쯤이 어딘지 말씀을 확실하게 하셔야죠.
끊어, 끊어, 끊어. 뭐라고요?
말씀을 확실하게 하셔야죠. 어디신지.
확실하게 말하면은 그 맞짱 뜰 겁니까?
아니, 무슨 원인으로 맞짱을 떠요, 여기하고?
무슨 원인으로요?
예.
그 제가 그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세요.
그 여보세요.
네.
그 거기서 그 뭐야 어?
네.
그 뭐 부처님이
네.
그 우리 구역을 침입하셨어요.
네.
아, 신고당했네.
그러면 여기에 여기 문해리 구역이에요?
알겠습니다.
여기네요, 그러면. 여기 한 구역이면.
예, 그렇습니다.
아니, 여기가 먼저예요? 거기가 먼저예요?
여기가 먼저입니다. 뭐요, 뭐.
전화 끊으세요.
싫어요.
끊어요.
싫어요. <clears throat> 아, 끊었네. 그, 불교이신 분들한테 제가 우선 사죄드립니다. 불교에 뭐, 다른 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광놈의 장전이 듣고 싶다면 네이버 블로그 WHDQUF123 주소를 이용해주세요. WHDQUF123.
여보세요.
네.
그 김밥 천국입니까?
네.
아니, 이 사람들아, 나 그, 요 앞에 그, 김밥지옥 사장인데, 김밥지옥 사장이라고.
네. 예? 김밥.
지옥.
김밥 지옥도 있어요?
예, 근데 그, 김밥 천국에서 그렇게 그 김밥지옥 맛없다고 욕한다며요? 그 지옥의 쓴맛을 한번 보겠습니까? 예?
김밥 지옥이 어디 있는데요?
요 김밥 천국 요 옆에.
그래서 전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모르겠습니까?
예.
그 좀, 어? 모르는 것도 많다. 여보세요. 아, 아는 게 뭐야?
예. 여보세요.
예, 그 김밥 만드는 거 빼고 아는 게 뭐야? 어? 그 김밥집 운영하면 김밥만 만드는 법만 알면 되는 거야? 어? 여보세요. 그 김밥도 보니까, 어? 아니, 무슨, 김을 겉에다가 깔고 밥을 깐 다음에 그 단무지 그런 걸 넣어. 어? 그 단무지랑 햄 그거를 바깥에다가 깔고, 그 다음에 밥을 깔고, 그 다음에 그 속 안에다가 김을 넣는 거 아닙니까? 이거 김밥 웃기게 만들더만, 여기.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장난합니까, 지금?
예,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아니, 이거는 내가 바꿨어요. 여기 어머니라.
저는 내가 바꿨어요, 어머니라.
예?
예?
아, 당신 누구세요?
당신 누구시에요? 여보세요?